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음, 아, 추석에 꼭 어, 빼놓지 않는 삼색절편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떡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, 어, 네, 도마 나눠주는 겁니다. 도마 나눠주는 거. 자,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냐. 일단 방법은 좀 더 매끄러운 부분이 위고요. 어, 좀 덜 매끄러운 부분이 바닥인데 잘 몰라요. 그래서 어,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어, 참기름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좀 해보면 굉장히 매끄럽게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쪽이 위쪽이고요. 아니면 반대쪽은 스며들어요. 음, 기름이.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이렇게 떡반죽 있잖아요. 그냥 이렇게 딱 놓아보면 달라붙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반대쪽을 하잖아요. 그러면 확 달라붙어요. 아, 확 달라붙어요. 그래서 어, 요거를 살짝 테스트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나눠주면 음, 아무래도 수월하게 하고, 이게 안 돼가지고 뭐 달라붙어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, 요거 꼭 어, 참고하시고요. 음, 삼색절편은, 아, 그리고 이제 그, 아, 떡반죽이 삼백 그램씩 돼 있어요. 예전에는 백 그램씩도 떡집에서 해줬는데 요즘에 안 해준대요. 네. 어, 삼백 그램씩 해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네. 그래서, 어, 삼백 그램을 주면 이거를 뭐, 어, 저울로 정확히 삼 등분을 해야지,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. 어, 그냥 대략적으로 이렇게 쓱 잡아가지고, 어, 삼 등분 딱 해서 이렇게 그냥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반죽이 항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정확히 타이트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음, 자, 그러면, 아, 떡반죽 나눠주기 전에, 아, 먼저 해야 될 게 앙금이죠, 앙금. 아, 일단은 도마, 도마랑 뭐 앙금이랑 다 나눠주고 떡반죽은 맨 나중에 나눠주는 거 이제 피피티 꼭 보시고 참고하시고요. 아, 이제 떡반죽을 딱 주면, 아, 이거를 꺼내서 사 등분을 하는 거죠. 네 번을 나누면 다섯 개가 나오죠. 그래서, 어, 일단 저는 이제 비닐을 좀 안 벗겨요. 그냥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 말고 또 새로운 거는 또 비닐 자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딱 하고 샥, 얘 꺼내, 얘 꺼내, 얘 꺼내고 얘도 그냥 이걸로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여기 뭐 묻죠? 어, 이제 그때 볼게요. 네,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어, 저는 이게 좀, 어, 좀 수월해 보여가지고. 자, 자, 이렇게 했어요. 자, 해서 반죽 이제, 어, 이제 다섯 개씩 만들어서 총 이제 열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열 개. 그쵸? 어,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만들기를 할 건데, 자, 보세요. 이게, 이게 백 그램, 백 그램, 만약에 이렇게 백 그램이 이렇게 돼 있죠. 그쵸? 어, 그리고 참기름은 우리가 이제 이거, 이것도 미리 세팅해야 되죠. 요거 세팅하고 한 다음에 앙금 분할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떡 나눠줘야죠. 그리고 미리 설명도 다 하고, 어, 하고 열 개 나눠주고 여기 하나가 남아요. 하나가, 하나가 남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참기름 쑥 해가지고 해주면 되고, 이게 삼십, 이게 십이 씨씨인데 삼십 씨씨면 한 열다섯 명? 한 대략 한 그 정도 쓰지 않을까요? 어, 많이 써요. 네, 그래서 손으로 딱 묻혀가지고 참기름 쏙쏙쏙 만져주고, 참기름 만져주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 뭐야, 바닥에도 살짝 많이, 많이 안 발라도 돼요. 아까 제가 얘기했죠? 안 달라붙는다고. 네, 기름 하면 너무 또 미끄러워요. 너무 미끄러우니까 많이 바르지 말면 살짝 바르는 동안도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이제, 아, 우리 이제 꽃샘병, 꽃샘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잘 보세요. 얘도 백, 얘도 백, 얘도 백이란 말이에요. 어, 그래가지고, 어, 열 개 만들려니까 열 등분 해야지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려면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한, 한, 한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딱 떼요. 삼십 퍼센트만 뗄까요? 어, 삼십 퍼센트만 딱 떼. 얘도 한 삼분의 일 떼. 자, 얘도 삼분의 일 떼. 삼색절편이 아무래도 손이 좀 더 가죠? 그래서 얘를 짠 길게 해요. 이게 떡이, 음, 따뜻할 때는 아무래도 좀 잘, 잘 드러나겠죠. 그리고 밀 때도 이게 좀, 좀 길쭉하게 좀 이쁘게 좀 해놓으면 만들 때도 예뻐요. 짠 하고 얘도 쑥 해가지고, 아, 좀, 이, 이, 여기가 좀 예뻐야지 이렇게 만들 때도 좀 예쁘게. 짠. 가운데를, 가운데를 핑크로 다 짠. 짠. 자, 해서 이렇게 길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어, 삼분의 일 했으니까 세 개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아이들이 잘 못해. 자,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정도 해서 쭉 만든 다음에 얘를 이제 두 개만 만들 거예요. 두 개만 만들고, 어, 나머지 그, 어, 여기도 참기름 살짝, 네. 그, 얘도 그, 어, 뭐라 그래야지 되나. 그, 세 개를 만들려고 그러면 너무 또 많이 또 밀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쑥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쭉 밀어줘서 너무 또 길게 안 하셔도 됩니다. 이게 제가 반죽을 떡심이는 왜 아침에만 해주는지 몰라. 아무튼 이게 아침에 맞춰가지고 뭐 살짝 좀 잘 안 달라붙는데, 자, 싹 해가지고 둥글리기 짠 했죠? 또 올려줘. 가운데 올리면 안 되겠죠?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요. 가운데 올리면. 여기다 놔. 여기다 이래 이래. 자, 그래서 그 싹 해주면 되는데, 그 앙금이 그 좀 많아요. 흰 앙금이나 파란 앙금이 좀 조금씩 뭐 줄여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쑥 해가지고 딱 찍어주면 손가락 쑥 넣어가지고, 자, 이렇게 딱 하면, 자, 짠! 예쁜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. 그래서 얘를 여기다 하나씩 쑥 놔둡니다. 그리고 어, 또 하나가, 하나를 더 찍을 수 있겠죠. 이거 가지고 세 개 찍으려고 그러면 어, 힘들어요. 그러니까 딱 두 개만, 두 개만 찍는 거야. 두 개만. 이번에는 팥, 안에, 팥 안에. 자, 얘도 좀 살짝 떼가지고 그래서 얘를 쭉 올려줘요. 그래가지고 얘를 쭉 찍어줍니다. 짠! 이렇게 딱 찍어줘. 음.
짠. 자, 예쁜 자, 꽃선명 나왔어요. 자, 두 개 했어요. 자, 이렇게 하고, 어, 그럼 이제 여기 이제 남는 반죽 있잖아요. 요거는 색깔별로 좀 살짝 띄는 거예요. 색깔별로 잘 떨어져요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얘 모양하고요, 요 얘랑 또 합치고, 자, 삼면이라고 얘하고 얘하고 좀 섞고요. 음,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다시 또 섞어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시 또, 어, 아까처럼 또 같은 모양으로 또 만들어주는 거야. 쑥 해가지고 만들어서 요 작업을 해가지고 음, 한 세 번에서 네 번 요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쵸? 그래서, 어, 이 작업을 다 해도 아마 이 떡 반죽이 좀 약간 여유 있게 좀 남아요. 이렇게 남을 때는 그 얘를 이제 물방울 모양으로 해가지고, 어, 두 개 하면 이게 하트 모양이 나와요. 하트 모양. 이왕 하는 거 빨간색으로. 네. 두 개 하면 두 개를 다 한 다음에, 어, 이제 모양 꾸미기를 해도 되는데, 실질적으로 뭐, 어, 이거 만드는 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좀 버겁죠. 어, 힘들어요. 아이들 데리고, 우리 세 살짜리를 데리고 하려고 그러면 손이 좀 많이 가죠. 아마 우리 강사님 없이 하시는 데는 좀 약간 좀 힘들지 않을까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트 모양을 짠, 하트, 하트 모양 보이세요? 자, 해가지고 위에다가 쭉 올려주는 거예요. 짠 해가지고 예쁘게. 너무 크게 하면 별로 안 예뻐요. 이거 좀 큰데, 어, 좀 약간 좀 작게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일단 요거를 그 위에 꾸미기를 안 하고, 어, 요것만 하기에도 시간이 굉장히 좀 아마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사십 분, 오십 분으로 충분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버거워요. 어, 특히 저희 강사님 없이 만약에 할 때는 아, 좀 약간 버겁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빨리빨리 하시고, 어, 되도록이면 강사님 없이 할 때는 아, 네 명이나 여덟 명 딱 그 인원만 가지고 이렇게 딱 하셔야지 돼요. 어, 저희들처럼 전체적으로 다 놔두, 이렇게 다 같이 하면, 어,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딱 네 명 하고 또, 어, 여덟 명 오고 또 여덟 명 오고 이런 식으로, 어, 하시는 게 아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어, 동영상은 아, 대략적인 이제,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하고, 제가 피피티를 보내드릴 거예요. 피피티 없으시면 꼭 신청하시고 피피티 보시고 하시는 게 아마, 아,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맨 뒤에 보면 피드백 해놓은 게 있어요. 꼭 그거, 어, 보시고, 어, 하시면 수업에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. 자, 이상으로 우리 이제 꽃삼명 만들기를 자, 마치도록 하시고요. 어, 즐거운 수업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